안녕하십니까, F1낚시 쇼핑몰입니다. 구독하시면 좋은 상품 먼저 봅니다. 만원 이상의 가치는 많이 드는 만원샵 240번 상품. 오늘은 만원샵이 아니고 6만원 이상의 가치지만 6만원 샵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6만원이냐, 줄 들게 어떻게 6만원이냐 하실 수 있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나온 금액이 그렇고 저희가 요거는 손해를 보면서 판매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은 무조건 이득인 상품, 무조건 이득인 상품입니다. 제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시아에서 나온 8합사 5호, 8합사 5호 라인 300m고요. 8합사 5호 라인 300m고 요거 같은 경우는 12,500엔, 그러니까 12만 5천원, 12만 5천원 넘어가는, 12만 넘어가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8합사 5호 300m, 오시아 라인, 뭐 직선 감도가 25% 늘어갔고, 스텔라 SW 8000이나 만번, 8000이나 만번에 호환되게끔 만들어진 줄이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X 필라멘트를 뭐 채용했고 25% up, 93% 뭐 상승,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오색 합사, 주황색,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Made in Japan, 일본에서 만들어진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호 라인 많이 쓰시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12,500원짜리, 그러니까 두 개 하면 원래는 10몇만 원짜리, 뭐 7, 8만 원짜리를 3만원, 3만원에 구매를 하시는 거죠. 자, 두 번째 상품, 오시아 지거 4합사 3호 600m입니다. 600m, 600m. 요거 같은 경우는 7,900엔, 7,900엔이 8만원 정도 하는 금액인데 저희가 두 개 합쳐가지고 6만원에 드린다는 거. 멜트 크로스를 뭐 채용을 했다 하고 라임 그린 색상, 라임 그린 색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상 한번 보면은 라임 그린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요렇게 라임 그린으로 되어 있어요. 3호 600m 52파운드 23.6kg를 견딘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상품, 오늘 두 가지 상품 준비했고 240번 상품 6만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구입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고요. 이런 제품들 저희가 자주 준비를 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가지고 이런 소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240번 상품 소개해드렸고 다음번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